율법에서 벗어났으니 라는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어느 목사님이 집회를 인도하시다 보니 눈에 띄는 여자 성도 한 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자, 얼굴의 표정이 너무나 밝고 환하며 품위 있는 모습이 인상이 많이 남으셨다고 해요. 그런데 집회 후에 식사를 대접을 받는 자리에 나가봤더니 예배 중에 유심히 봤던 그 여자 성도님이 나오셨다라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깜짝 놀랐대요. 목사님은요, 그 여자 성도님이 혼자 나오셨기에 이렇게 질문하셨대요. 왜 남편과 같이 오지 않으셨습니까? 라고 묻자 여자 성도님이 30년 전에 남편과 사별했다는 대답을 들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자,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오는 길에 그 목사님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런 생각을 가졌대요. 그러면 그렇지, 남편 있는 사람의 얼굴이 아니야 라는 <laughs> 말을 했대요. 큰일 났죠. <laughs> 자, 제가 왜 이 말을 하느냐. 오늘 본문이 이와 비슷한 내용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자, 로마서 6장이 성도와 죄의 관계를 설명한 부분이라면 로마서 7장은요, 성도와 율법과의 관계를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성도와 율법의 관계는 한마디로 성도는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하다라는 거죠. 자, 바울은 이 관계를 설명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에서 당시 혼인관계의 비유를 듭니다. 자, 결혼한 여인은 남편이 죽은 후에는 남편의 법적 구속에서 해방되어 다른 남자와 자유롭게 결혼할 수 있듯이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율법에 대하여 죽고 더불어 다시 살았으므로 율법의 구속에서 해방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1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법 아는 자들에게 말하노니 너희는 그 법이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주관하진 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자, 바울은 지금 법에 대해 무지한 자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법을 아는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 법을 아는 자들이란 복음의 진리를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율법주의적 신앙을 가진 자들을 의미합니다. 자, 바울이 로마서를 기록할 당시 로마 교회 내에는요, 잘못된 생각을 가진 두 부류의 자들이 있었다고 해요. 한 부류는 믿음으로 의롭다 된다는 복음의 진리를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율법주의적 신앙을 가진 자들이었고, 또 다른 한 부류는 그 반대로 복음의 진리를 확대 해석하여 믿음으로 의롭게 되므로 믿음만 있으면 아무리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죠.
바울은 이렇게 잘못된 신앙을 지닌 자들에게 올바른 복음을 일깨워주기 위해 오늘 본문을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율법이란 사람이 살 동안만 그를 지배하는 것이다. 죽은 자에게는 율법의 지배력이 무효하다라고 가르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은요, 모든 법에 적용되는 사실이죠. 오늘날 법으로 적용하면 이런 겁니다. 피의자가 죽으면 검찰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공소권 없음으로 불기소 처분을 내립니다. 왜냐하면 죄를 물을 사람이 없으니 더 이상 수사나 재판이 진행될 수 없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죄를 지었어도 이미 죽은 사람에게 법은 아무 효력을 발휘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공소권 없음이란 처분이 내려지는 거예요. 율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 역시 율법에 대해 산 자에게만 영향을 끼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율법에 대한 우리 위치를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산 자입니까? 죽은 자입니까? 왜 이렇게 자신이 없으세요? 죽은 자입니다. 예. 그 의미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합하여 죽은 자임을 반드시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율법의 지배에서 벗어난 자유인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는 것이고, 더 나아가 더 이상 율법의 정죄 아래 있지 않음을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요, 우리가 의롭게 행함으로 받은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받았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 어떠한 사단의 속삭임도 넘어가지 마세요. 우리는 율법에 대해서 공소권이 없어진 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요. 2, 3절에서는 그 반대 예도 들어 설명합니다. 2, 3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라.
다른 남자에게 갈지라도 음녀가 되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기 보면 남편이 있는 여인은 그 남편 생전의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었다고 하죠. 바울이 로마서를 쓸 당시에는요, 부부 사이에 이혼을 하느냐 안 하느냐의 결정권은 오직 누구한테만 있었을까요? 남편에게만 있었습니다. 그 의미는 남편이 죽기 전에는 여인은 이혼할 방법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남편이 죽으면 이야기는 달라져요. 여인은 자유롭게 됩니다. 왜 자유롭게 되죠? 여인을 구속할 수 있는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해방된 겁니다. 이것이 율법과 인간의 관계입니다. 성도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1절에서부터 3절의 결론은 성도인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죽은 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강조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게 죽었느냐? 우리 4절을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성도인 우리도 함께 죽임을 당한 겁니다. 우리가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신 겁니다. 그런데도 자꾸만 우리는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 라는 말을 합니다. 이건 잘못된 표현이에요. 내가 죽어야지, 내가 죽어야지가 아닙니다. 인간은 스스로 절대로 자기를 죽일 수 없습니다. 그 말인즉슨 인간의 노력과 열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미 죄와 율법과 사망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들입니다. 이 진리를 믿으시고 인정하셔야 합니다. 그럴 때 신앙생활이 쉬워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신앙생활이 쉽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내 열심으로 내 노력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율법에 대해서 죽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다음이 있어요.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음을 당하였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우리 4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의 몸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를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을 위한 열매는 무엇입니까? 6장 22절에 나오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입니다. 즉 구원의 열매예요. 6장 22절 한번 볼까요? 로마서 6장 22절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그래서 바울이 그 마지막이 뭐라고 이야기한 겁니까? 영생이라고 한 겁니다. 4절에서도 보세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4절에서도 바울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열매를 맺어라가 아닙니다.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라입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열매는 내가 맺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열매를 맺게 하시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꼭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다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요. 하나님께서 다 해주신다 그랬는데. 그런데 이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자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는 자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면 무엇이든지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기쁘게 합니다. 남이 알아주든 일이든 알아주지 않는 일이든 기쁘게 계속해요. 잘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그 일을 기쁘게 감당한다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할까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이죠.
그리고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도 자신이 했다고 하지 않아요. 그 대신 누가 했다고 합니까? 하나님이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신이 죄에 대하여, 율법에 대하여, 사망에 대하여 죽은 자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살려주셨기 때문에, 열매 맺게 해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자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셨다는 진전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아직까지 이 고백이 없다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거예요. 아직까지 어떤 일을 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싶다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고 있는 겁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구원은 내가 무엇을 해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거저 주어주신 겁니다. 그런데도 내가 구원받은 근거를 내게 둔다면 이 또한 하나님께 받은 구원이 무엇인지 모르는 겁니다. 내게 두는 순간 우리는 비교를 하기 시작하죠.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고 너는 안 믿었기 때문에 이렇게 산다고 얘기합니다. 아니에요. 그런 자들은 결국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떠나버리게 돼요. 왜 떠날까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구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떠난 결과가 사망이라고 알면 떠나시겠습니까? 안 떠나시겠습니까? 안 떠나겠죠. 결국 그들이 맺는 열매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사망을 위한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육신에 있을 때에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제 정욕이 우리 지체 중에 역사하여 우리로 사망을 위하여 열매를 맺게 하였나니. 아멘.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정욕은 무엇일까요? 먼저 우리는요, 하나님이 인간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인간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이 뭐라고 했죠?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그것을 통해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거기서 그 하나님의 구원이 누구라고 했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사용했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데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데 사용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예요. 한번 보고 갈까요? 누가복음 18장 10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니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보세요. 바리새인은요, 자신은 토색, 불의, 간음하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뭐 했어요? 금식을 했고요. 소득의 십일조를 드렸다고 합니다. 자, 무슨 기도를 한 것이죠? 자신은 율법을 이렇게 잘 지키고 있습니다 라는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기도를 한 겁니다. 이것이 5절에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의 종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모르는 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의미에서 주신 율법조차도 자기 의를 드러내는 죄의 정욕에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무엇을 맺게 한다고요? 사망을 위한 열매를 맺게 한다라는 거죠. 바리새인 입장에서 보면 억울할 수도 있겠죠. 그들은 한 번도 하나님을 떠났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모르는 것이고, 받은 은혜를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것이, 그 하나님을 떠난 것이 어떤 건지 모르는 것이고, 사망을 위한 열매를 맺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만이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자신이 기준이 되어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모르는 것이고, 하나님을 떠난 것이고, 사망을 위한 열매를 맺는 겁니다. 우리는 늘 신앙생활하면서 이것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착각하지 마셔야 합니다. 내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는지 아니면 은혜로 내가 신앙생활 하는지 늘 판단이 서야 되고 기준을 봐야 되고 나는 어느 자리에 있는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오늘날 한국교회 성도들을 보면요, 어떻게 신앙생활해요? 은혜로 신앙생활 하지 않아요. 내 열심으로 신앙생활합니다. 제가 늘 예를 들잖아요. 일주일 동안 기도 1시간씩 매일 하고 성경 30장씩 매일 읽으면 주님 전에 나오면 주일날 어때요? 마음이? 하나님 앞에 어때요? 떳떳하죠. 근데 기도도 한 번도 안 했어. 성경도 한 번도 들춰보지 않았어. 그래서 시간이 되어 교회 왔어. 마음이 어때요? 무거워요. 기준이 어디 있는 겁니까? 나에게 있는 거예요. 나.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게 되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6절을 보겠습니다. 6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자, 영의 새로운 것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의 새로운 것이란 성령이 역사한 결과로 말미암아 새로움을 입는다는 거죠. 한마디로 자기 마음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자신이 자신의 주인이 아닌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 보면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섬깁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도 좋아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도 옳다고 생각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행동을 하죠. 그러다가 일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가서 따지기 시작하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일을 하는데 왜 막으십니까? 왜 일을 안 도와주십니까? 심지어는 하나님을 가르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그렇게 일하시면 안 됩니다. 꼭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램프의 요정처럼 부려먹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했으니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줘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는 것과 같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인간이 감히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깊고 높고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 바울이 말하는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라는 구절이에요. 그리고 바울은요, 그 뒤에 어떤 말을 하죠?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고 합니다. 그 의미는 율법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말라는 겁니다. 왜 율법의 본질에서 벗어나지 말라는 겁니까? 율법을 인간에게 주신 것은 지키기 위해서 준 것이 아니라 지킬 수 없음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 위해서 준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율법을 지켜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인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신앙생활하면서 잊지 마셔야 돼요. 자꾸 이것을 잊어버리니까 기준이 항상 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준이 될 수 없어요. 인간은 기준이 될 수 없다니까요. 왜요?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목사님이 저렇게 신앙생활하니까 목사님 닮아야지. 아니에요. 저도 흔들립니다. 우리 권사님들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네, 나도 닮아야지. 아니에요. 권사님들도 흔들립니다. 10년, 20년, 30년, 40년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예요. 흔들리지 않는 인간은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절대 기준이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은 사람을 보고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을 보고 하셔야 되고 말씀을 기초로 하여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사셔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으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무슨 여러 가지 무슨 행사, 여러 가지 뭐 이런 게 아니라 가장 기초적인 말씀과 기도에 따라 우리가 움직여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죠. 첫 번째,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어떤 자예요? 죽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사단이 네가 그러고도 권사냐, 그러고도 집사냐, 그러고도 성도냐 라는 속삭임에 넘어가지 마세요. 그럴 때 어떻게 말하라고 했죠? 그래, 내가 권사다. 그래, 그래도 나는 집사다. 그래, 나는 그래도 성도다. 이런 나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다 라고 담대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어떻게 율법에 대하여 죽었습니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율법에 대하여 죽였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 신앙생활을 내 힘으로 하지 않아요. 내 열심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 과정이 있을 뿐입니다. 결국은 완성의 자리로 갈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았죠. 결국에는 어디까지 인도하셨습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셨다니까요. 이스라엘 백성이 잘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맞죠? 우리가 출애굽기를 통해서 잘 살펴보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간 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가 잘해서 천국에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고 또한 붙들어 가시기 때문에 결국에는 천국 백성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와 죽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살아난 우리를 하나님을 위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열매 맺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맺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자신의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섬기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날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늘 빼먹지 마셔야 돼요. 빼먹는다고 뭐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보면서 내 자리가, 내 위치가, 내가 어딜 가고 있는지 늘 점검하시라는 겁니다. 기준이 나에게 있는지 하나님에게 있는지 점검하시라는 거예요. 늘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오늘 한 주 예배를 드렸다고 일주일치 내가 의무를 다 했다. 그건 착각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셔야 하는 거예요. 한 주간도 자신이 율법에서 벗어난 존재를 라는 것을 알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삶을 사시는 우리 브릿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